안녕하세요. 안특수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은 훌륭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당신은 세계적으로 쓰임받게 될 사람이다 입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꿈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첫 번째 하나님의 꿈을 살펴볼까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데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첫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해서 듣는 것입니다. 말씀을 삼가 듣고, 이 말씀의 원어를 직역하면 너는 듣고 또 들을지니라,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결국 주의 깊게 경청하라, 이런 뜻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또 듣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돌파가 일어나길 원하신다면 말씀을 듣고 또 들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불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임합니다. 말씀에는 우주적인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꿈꾸시는 우리의 이상적인 모습은 말씀을 사모하고 열심히 듣고 또 듣는 사람인 거예요. 자, 하나님이 꿈꾸시는 우리의 삶을 선포해 볼까요? 나는 어떤 사람이길 원하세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라고 하셨죠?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는 사람입니다. 야, 이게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인가? 이거 부담스러운데? 그렇게 느껴지시는 분 계신가요? 결단하면서 고백하십시다. 그래야 이 말씀의 축복이 내 것으로 지금 다가올 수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미루면 안 돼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십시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난 어떤 사람이라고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듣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꿈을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축복을 주기 원하세요. 두 번째 전제 조건은 순종입니다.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여기서 네게 명하는 모든 명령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계명들이죠. 모든 말씀입니다. 우와, 그 많은 걸 다 어떻게 지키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계명들을 한마디로 압축하셨어요. 마가복음 12장에 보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무엇하라? 사랑하라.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딱 요 두 계명으로 압축시키셨어요. 하나님의 모든 명령은 딱 한 가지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죠. 우리의 순종은 모든 율법을 뭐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완벽하게 지키는 그런 방식으로 평가를 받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잘못 생각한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죠. 율법 조문 613개를 그냥 일일이 다 지키려고만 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순종은 마음을 얼마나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에 따라서 평가를 받는 거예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세요. 놀라운 축복의 삶이 시작됩니다. 자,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야, 이거 내가 과연 그런 사람인가? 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꾸시는 삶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가면 되는 거예요. 구약의 많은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들은요, 조건형으로 주어진 말씀들이 많아요. 뭐뭐 한다면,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뭐뭐 한다면, 말씀을 삼가 듣는다면, 명령을 지켜 행한다면, 아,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야, 하나님 축복은 너무 좋은데 사모하긴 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완벽한 신앙생활을 할 자신은 없는데 하고 말씀 받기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이 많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정말 이렇게 실현 불가능한 것을 조건으로 내세우시면서 주신 것이라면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축복 안 주기시기로 작정하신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실현 불가능하다면. 하나님 모순된 분이시죠. 아니, 지키지도 못할 실행할 능력 자체가 없는데 우리는 그런 조건 내길고 이걸 지키면 축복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실현이 가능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하나님은 이미 축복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요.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 싶으셔서 사랑 가득한 마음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네가 이렇게 하면 너는 축복자의 삶을 살게 될 거야. 이렇게 우리에게 축복의 비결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계약으로 받으시면 안 돼요. 사랑의 마음으로 믿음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 나 부족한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시면서 주기를 원하신다면 전 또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바래요. 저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나가는 거죠. 결단하며 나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축복은 지금 결단할 때 지금 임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맨날 하나님 언젠간 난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이루겠죠. 언젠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죠. 그러니까 평생 하나님의 복은 받지도 못하는, 언젠간 복을 받겠죠? 이렇게 고백하고 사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삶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지금 축복을 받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놀라운 삶을 하나 더 나눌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되길 바라세요. 세계적인 축복자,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사람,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사실 이 말씀은 민족 단위로 주신 말씀이긴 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건 모두 개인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민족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니까 개인으로 받으시면 돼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집중하고 듣고 또 듣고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계의 모든 민족에게 영향력을 주는 사람으로 사용하세요. 요셉과 다니엘을 기억하세요. 그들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했고 순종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쓰임을 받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순종하면 우리는 반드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쓰임을 받을 것입니다. 자, 이 말씀에 의하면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될 그런 사람입니다. 나는 세계적으로 쓰임받게 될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의 깊게 듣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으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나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마음을 다하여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세계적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영향력이 세계적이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을 꼭 붙잡고 반복해서 읽으시고 들으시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